Hello guys, I'm in L A. Woo! <laughs> 안녕하세요, 야, 판다 여러분, 팬다 여러분, 안녕. 나는 지금 엘에이에 있어요.
해줘 보고 싶다 말해줘 확인해보고
Hello guys.
모른 척 해줘 또 뻔하게 또 해줘.
지금 촬영 어땠어요? 편했어요. 편해. 지금 한국은 패딩 입고 다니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시를 입고 있어도 춥지만 <laughs> 선선한 느낌을 가질 수, <laughs> 가질 수 있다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It's good. 나는 이러고 있어요. 보이남? 내가 보이남? 아, 심심하군요. I feel it in my fingers. 네, 됐어요. 오, 수고하셨습니다.
어떤 컨셉이에요?
지금요? 지금은 집에서 자연스러운 모습 같은가?
삼백이십오 줄이신 거예요, 사장님? 방금? 깎아죽이신 거예요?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눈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앉아있을게요.
Yes. 아하하. 아, 답답하다. 앞머리. 지금은 Back to the Future 박사님 컨셉입니다. 여기가 몇 년도지?
No, yeah, baby, baby, 'cause I'm over. 걱정을 할까 한 번을 기쁜 그 순간 대체 뭐라는 거야 널 보던 눈길이 멈춰 화가 나 boy 딴 곳만 보고 있어. 알듯 말듯한 느낌 너도 같은 향이 드는 그 여름밤을 기억하나요? 어두운 이 하늘을 덮어올수록 별은 더 밝게 빛난 걸 yeah. 하늘을 모른 채 땅만 바라보는 게 점점 늘어만 가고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는 시간 속에 지친 너와 나 다시 끌려. I fall in love, yeah.
I've been fancy up for a long time. So dip it up.
난 너에게 끌려.
아, 쭈구리를 하나 찍어주세요. 너가 찍어줘. 이거
끌려. 난 너에게 끌려.
Hey, baby, let me talk.
내 일상에 즐거웠던 많은 날들이 가슴 속에 살아있었다는 걸. 난 너에게 끌려. 자꾸만 보고.